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샤라라. 나는 꽃 그 자체.
다래 누나가 어딨지?
못 찾겠지, 못 찾겠지? 찾아봐라.
보이네.
야, 못 찾는 척 해야지, 야.
여기 있나?
<laughs>
<laughs>
그 산에서 내려오면서 그 세 번 도는 거 못하잖아, 그럼. 못하면 조용히 해.
나나 미안. 얘 너 피 달고 있는 거 아니야?
아, 뭐하냐, 쟤는?
쏘이가 쏘이만 봤던 거야.
아, 야, 저기, 총소리 난다. 어디? 아,
쟤는 우리 본 거 같은데?
안 본 거 같은데?
계속 잇몸만 터주세요.
내가 2배로 해볼게.
아, 쟤네 에미상이 애답이네.
어, 아, 내가 죽인 줄 알았잖아. 이내냐, 왜 그 타이밍에 죽여. 아, 진짜.
아, 미티야, 뭔가.
아, 내가 하는 줄 알았잖아. 아.
아, 바로 하나 더.
어디? 쟤네 애답이야?
너
근데 야, 자기장 와. 나 무서우니까 나 튈래.
진무서.
진다래 진짜 무서워. 빨간 마이크 가지고.
네.
네, 가시죠.
네.
<laughs>
만족스러워요.
<laughs>
행복해.
야, 캔티드, 캔티드.
어, 나. 캔티드 주인공 나야, 나.
너 4배율 필요하니?
들어갈게.
있어, 있어. 아, 4배 필요해. 4배 필요해.
응, 치즈랑 내가 내
자, 이쯤. 아, 감사, 감사. 감사합니다. 아, 저 너무 잘, 아, 저 감동했잖아요. 아, 저 감동했어요. 아, 감사합니다.
다 하면 유튜브 같이 가는.
난 유튜브 검은색으로 써.
나도 검정색으로 써요.
해볼 때 그 갑자기 하얀색 해주면 눈 아파서.
맞아, 나도.
진짜 나만 멀쩡해? 아, 나도 검은색으로 바꿔가지고 이거.
아니, 흰색이 더 뭔가 심플해서.
검은색이 더 편해, 그 눈. 내가 늙어서 그런가?
뭐야, 너 나 저격한 거지, 방금.
아, 그렇게 들렸다면 미안. 아니었어.
아,
자, 너무 슬프다.
아, 네?
아니.
어?
뭐야?
내가 볼 때 이거 잘못 썼다. 이거 진짜 잘못 눌렸어. 바로 앞에 있어? 어, 바로 앞에 있네?
많이 나타났어, 많이 나타났어. 아, 아, 아,
야, 야, 야,
아,
비켜, 비켜, 비켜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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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막고 있는데? 나 막고 있어. 나 막고 있다고. 야, 연막 좀 뿌려봐. 나 막고 있다고. 설마.
아, 너 가만히 있어. 안 살아나잖아.
아. 너 나중에서 슬퍼하는 척 하지 마. 들켰지?
진짜 옛날에 죽은 사람 한번
자, 지금쯤 잊혀진 옥수수를 한 마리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.
내가 일부러 옆에 뭐 있어가지고 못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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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들어가세요.
제가 방금
다시 할까요? 네, 다시 할까요?
다시 들어가.
재미가 없네요. 네. 오야야. 오, 이네냐, 오, 마이크 음소 풀어드리겠습니다. 1인분 하셨어요? 이상해. 나 왜 이래, 이거?
야,
<laughs> 우리 차 연료가 없는 것 같은데?
있는데 돌로 만들어졌어. 다 점프돼요.
야, 왜 내려? 야, 왜 내리냐고!
형님을 다루십니다. 그런 거야. 아,
혹시 힐템 있는 사람?
선생님 누나는 다 계획이 있었구나. 계획이 있지, 사람이. 아,
야, 니 재밌겠다.
갔어, 갔어!
재밌어 보인다. 나도 할래. 나도 할래. 야, 나 두 번 남았어. 나 두 번. 오!
야, 야, 야. 야. 야, 어떡하냐? 야, 어떡하냐? 야! 야, 어떡하냐? 야! 야! 야, 내 살아있다! 내 살아있다! 내 보이나?
와, 저거 1집 가는 거 봐. 나였으면 그냥 돌진했다.
내 살아있다! 눈앞이 깜깜해진다. 내 가방이랑, 버기랑 합체했다, 이가. 내 눈앞이 깜깜하다. <laughs>
아, 뭐야.
야, 이게 봐도 몰라? 이게 몰라? 이게 몰라? 야, 탑10이었구나. 몰랐네?
아, 탑10이야?
오르는 거 가능하지.
아.